이건주 충격 고백, 부모가 우리를 포기한 것, 눈물바다. 동생 이건철 씨로부터 왜 나만 프랑스에 입양되었는지 뼈아픈 질문을 받자 순돌이 이건주 씨는 부모가 우리를 포기한 것이라는 충격적인 답변을 건넸습니다. 이건주 씨는 프랑스로 입양 간 동생의 사랑해 한국어 고백에 대성통곡했고 시청자들도 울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주 이건철 형제를 버린 부모의 무책임에 분노가 치솟지 않을 수 없죠. 십칠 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아빠하고 나하고에서는 이건주 씨가 프랑스로 입양된 동생 이건철 씨에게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 이들은 십팔 년 전 처음 형제의 존재를 알고 만났지만 언어와 문화가 달라 오해가 쌓인 채 헤어졌죠. 궁금한 거 물어봐 달라는 이건주 씨의 말에 동생 이건철 씨는 우리 엄마가 갔냐? 왜 날 입양 보냈는지 궁금하다며 가족의 사연을 물었습니다. 십팔 년 전에도 물었지만 번역 과정이 매끄럽지 않아 입양된 상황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 이건주 씨는 할머니가 홀로 삼남매를 키웠고 두 손주가 생겼다. 아빠는 내가 태어난 후 군대를 갔고 제대할 무렵 건철이가 생겼다. 부모님은 임신 사실 모른 채 이혼했고 건철이가 피덩이 할머니 집 마루에 맡겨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이건철을 임신한 줄도 모르는 상태에서 부모님이 이혼했고 뒤늦게 태어난 건철이를 할머니 집 마루에 놓고 사라졌다는 것인데요. 무책임하고 충격적이죠. 왜 그들은 부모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는 질문에 이건주 씨는 아빠는 갓 제대했고 엄마는 스무 살이었다. 어려서 경제력이 없었다. 우리를 포기한 것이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이어 할머니가 힘들게 돈을 벌었고 중고등학생이던 고모가 아이 둘을 키워야 하는 상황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고모들은 오빠의 잘못으로 왜 우리가 이 고생을 해야 하냐는 불만이 쌓였고 힘에 부친 할머니는 해외 입양이 손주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건철 씨는 왜 한 사람만 가족이 키우고 나만 입양을 보냈냐면서 가장 괴로웠던 질문이지만 꼭 해야 했다. 둘 다 남거나 둘 다 보내지거나 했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동생 말에 울컥한 이건주 씨는 우리 둘을 같이 못 키운 게 할머니 평생 마음의 짐이다. 난 한국에 있었고 넌 프랑스에 있는 게 너무 미안했다면서 둘 다 보내긴 싫었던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원망 많이 해도 이해한다. 미안하다라고 사과했죠. 사실 이게 뭐 이건주 씨의 잘못은 아니죠. 이건철 씨도 그게 우리 형제의 책임은 아니라면서 나는 좋은 양부모 만나서 즐거운 어린 시절 보냈다. 형은 그조차도 없었던 것 같다라고 오히려 형을 위로했죠.
마지막으로 그는 평생 가진 질문에 대한 답을 얻었다. 그냥 이유가 궁금했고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기쁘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편 이건주 씨는 프랑스어로 쓴 손편지를 건네 진심을 전했죠. 그런가 하면 십팔 년간 이건주 형제가 절연한 이유도 밝혀졌는데요. 그 시작은 안타깝게도 한마디의 오해 때문이었죠. 이날 방송에서 이건주 씨와 프랑스로 입양된 친동생 이건철 씨가 오랜 세월 멀어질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 오해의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형제가 다시 마주한 날 이건주 씨는 십팔 년 전 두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든 사건에 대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죠. 이건주 씨는 그때 동생이 프랑스어로 무슨 일이야 라고 했는데 그 말이 마치 욕처럼 들렸다고 고백한 거. 이어 이건주 씨는 지금 나한테 욕한 거야 싶었고 순간적으로 감정이 상했다며 서로의 언어를 몰랐기에 오해가 쌓였고 결국 멀어졌다고 털어놨죠. 한마디 말이 서로에 대한 마음을 가로막은 벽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동생 이건철 역시 그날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죠. 프랑스어로 무슨 일이야 라고 했는데 그게 욕으로 들릴 줄은 몰랐다며 그날 이후 형과의 사이가 어긋났고 좋은 관계로 헤어진 게 아니라는 죄책감이 늘 마음속에 남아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형은 그땐 나도 어렸다. 동생이 답답했을 텐데 다독여주지도 못하고 욱해서 그럼 가라고 말한 걸 후회한다며 미안함을 전했죠. 형으로서 더 품어주지 못한 게 지금도 마음에 남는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단 한 문장, 단 한순간의 오해, 그 작지만 큰 간극이 형제를 무려 십팔 년간 떨어지게 만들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제야 비로소 그날의 오해가 풀렸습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마음만은 같았던 두 사람. 형과 동생은 다시 서로를 이해했고 그 오해는 눈물로 풀려 내렸습니다. 한편 알고 보니 동생 이건철 씨에겐 아들이 있었는데요. 이건철 씨는 스무 살에 얻은 아이를 포기하지 못한 이유를 고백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선 뜻밖의 인물인 이건철 씨의 아들도 등장했는데요. 그는 바로 이건철의 아들 루카. 동생을 쏙 빼닮은 외모의 루카가 등장하자 이건주 씨는 놀라면서도 단 삼 초 만에 조카를 알아봤습니다. 무려 십팔 년 만에 재회였죠. 작디 작았던 아기가 어느덧 훌쩍 자란 청년이 된 것. 이건주의 앞에 선 순간 형제는 또 하나의 가족을 확인하게 됐죠. 특히 이날 밝혀진 동생 건철 씨의 사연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동생은 스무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아빠가 되었지만 연인이었던 아이 엄마와는 결국 이별을 맞았죠.
하지만 건철 씨는 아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유에 대해 건철 씨는 내가 버려졌던 기억이 있다. 그 기억 때문에 더더욱 아이 옆을 지켜야 했다며 내 아이만은 같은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다. 그 순간부터 나는 아버지였다고 담담히 말했습니다. 홀로 아들을 키우며 부성애를 보여준 건철. 그 책임감은 어린 시절 상처를 딛고 일어선 한 사람의 성장을 그대로 보여줬죠. 이건주 씨는 이 모든 게 정말 꿈 같다. 내가 조카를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라며 삼촌으로서 감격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후 형제는 함께 동생의 양 부모님 댁을 찾았는데요. 십팔 년 전 건철이가 사랑을 받으며 지냈던 곳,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건주 씨는 늦게 와서 죄송하고 우리 건철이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벅찬 감정을 드러냈고, 양 부모님은 건주가 돌아와줘서 기쁘다. 두 사람이 다시 만나길 바랐고 우리가 가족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란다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머나먼 프랑스에서 마침내 하나 된 가족. 이날 방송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습니다. 대체로 입양된 아이들이 뒤늦게 자신이 부모에게 버려졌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그 충격은 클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도 정체성 혼란에 빠지는데 자신의 뿌리에 대한 의문이 생기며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하게 되죠. 배신감과 상실감을 느끼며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자존감이 낮아지죠. 부모를 향한 분노가 생기고 때론 자신을 입양한 가족에게도 복잡한 감정을 느끼고 심리적 방어 기제가 나타나기도 하죠. 이건철 씨 또한 이러한 감정을 겪었을 가능성이 큰데요. 그는 사십여 년 동안 품어온 질문을 형에게 털어놓으며 부모가 자신을 입양 보낸 이유에 대해 깊은 궁금증을 드러냈죠. 형의 답변으로 의문점이 많이 해소되긴 했으나 근원적인 상처가 완전히 사라지긴 어렵죠. 오랜 세월을 지나 다시 만나게 된 순간 마음속에 품어온 많은 감정들이 교차했겠죠. 이건철님, 지금까지 겪어온 시간 속에서 많은 혼란과 아픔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너무나 소중한 존재이고 과거가 어떠하든 지금 여기서 형과 다시 마주한 것 자체가 큰 의미를 갖죠. 때로는 아팠던 기억이 떠오르겠지만 그 기억이 당신을 규정하는 것이 아니죠. 당신의 삶은 당신이 만들어가며 앞으로 더 따뜻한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건주님, 동생을 다시 만나면서 마음이 복잡할 수도 있겠지만 함께할 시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과거를 넘어 형제로서 따뜻한 순간들을 쌓아가며 서로를 이해하고 지켜주길 바랍니다. 두 분이 함께 나누는 대화 속에서 서로가 가진 상처를 조금씩 감싸 안으며 새로운 가족의 의미를 만들어 갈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앞으로의 시간이 행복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